자, 문제 봅시다. 330번 보면 a 빼기 b 더하기 c는 0, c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아무 값도 안 줬어요. 근데 이건 정말 아무 값도 안 준 걸까? 자, y는 2의 x라는 값 안에서, 이 식 안에서 우리는 항상 지나는 점을 알아요. 자, 이 지수가 0이 되면 는 1이 되는 걸 알잖아. 그럼 얘는 0,1을 지나야 돼요. 여기가 1이라는 거잖아. 여기가 1이라는 걸 알죠? 자, 그럼 여기가 1이래. 근데 y는 x라는 건 x값과 y값이 같아야 돼. 그럼 요 점은 x값과 y값이 같아야 되니까 a는 1이 된다.
1,
자, a가 1이래요. 위로 올리면 이 점은 x값이 1이야. Y값은 y는 2의 x에 되니까 얘는 1,2가 돼야 된다. 그럼 1,2가 다시 y는 x로 가려면 같아야 되니까 b는 2가 된다. 그럼 b가 다시 올라가면 요 값이 되려면 y는 2의 x 위에서 x값이 2니까 y값은 4가 되는 걸 알고, 이 4는 다시 y는 x 위에 점을 잡으려면 c는 4다.
4, 4,
따라서 a 빼기 b 더하기 c는 1 빼기 2 더하기 4니까 3이 된다.
플러스